여기 정말 좋다. 내가 살던 곳은 시골이라 필요한 게 있으면 2시간씩은 가야 했는데.
난 서울 토백이라 이게 너무 익숙한디? 너무 어색하네. 무슨 말을 하지?
아까는 왜 그랬어?
어?
차은우인가? 개말이야.
나도 연필 사러 같이 가도 될까?
난 상관없는데. 지상리얼이한테 물어봐.
어쩌지? 같이 가자고 할까? 혼자 가면 분명 할 말 없을 것 같은데. 그렇다고 같이 가자니 분명.
지상렬, 나 껴도 됨?
너 가면 나 안 감. 아, 그냥.
그냥.
응. 자격지심 때문인 걸 들키면 매력 없어 보이겠지?
지상리얼 한마디도 못하는 거 보소.
역시나 망했군.
이제 신천지는 아닌 것 같은데? 좀 도와주자.
그럴 줄 알고 가져왔지. 여자랑 말 잘하는 법. 들리지? 지상렬?
왜 그래?
아, 아니요.
여자랑 말 잘하는 법 챕터 1. 말끝을 따라해라.
너는 집이 어디야? 난 개인 아파트인데.
아파트인데?
어디 아파트?
아파트?
응, 어디냐고.
어디냐고?
어.
어? 와, 완벽했다. 벌써 몇 마디나 주고받은 거요. 오졌다.
야, 이 대화가 맞아?
책엔 그렇게 적혀 있는데 다른 방법을 볼까? 여자랑 말 잘하는 법 챕터 2. 무조건 칭찬해라.
칭찬할 곳을 찾아볼까? 칭찬할 곳이 너무 많은디?
지상리얼 무슨 할 말 있어?
너 눈 진짜 예쁘다.
아, 하하, 고마워.
고맙대. 헤헤, 먹히는구나. 코도 오똑해서 예쁘다.
아, 하하, 그래?
입술도 예쁘다. 앵두 같아.
갑자기 왜 그래?
머릿결도 너무 곱고 몸매도.
지상렬 의외로 칭찬을 잘하는데? 그렇다면 챕터 3. 피방고.